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초반 삼십 수 일 급 분들의 대국입니다. 이 좌하귀 형태를 딱 보시면 아주 가끔 나오는 형태거든요, 이게. 저도 바둑 구경을 하다 보면 정석 진행에서 백이 이렇게 빠져서 두시는 분들을 아주 간혹 봐요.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한 칸을 걸치니까 낮게 협공은 장면이죠. 여기서 붙이고 당겼는데 백이 이렇게 빠진 장면이에요. 원래라면 여기서 보통 어떻게 두죠? 호구 치는 수 아니면 두 칸 정도가 가장 적당한 수며 올바른 정석 진행인데, 여기서 이걸 빠지시는 분들이 아주 간혹가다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선 실전 진행을 먼저 보여드리면 상대분이 흑이죠. 흑을 잡으신 분이 날일자를 와서 백이 붙이니까 맞고 젖힌 다음에 단수 치고 이렇게 밀고 좌변을 두 칸을 갔습니다. 자, 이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흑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좀 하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약간 미흡해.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응징을 못한 거거든, 이것도. 백의 실리 뭐 크게 별건 없지만 어쨌든 실리를 차지하고 좌변까지 두 칸을 벌려서 좋게 말하면 백이 두 군데를 다 뒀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흑의 입장에서도 이게 원체 두터운 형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둘만 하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약간 미흡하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자, 그 흑이 어떻게 두느냐? 당연히 붙여가야 됩니다. 상대방의 활로를 막으면서 너 못 나와 얘기를 해줘야죠. 자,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백이 일단은 젖혀야죠. 자, 이때 단수를 치지 마시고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단수를 치지 말고 그냥 넣으라는 이유가 뭐냐? 여길 쳤을 때 이으면 늘었을 때 똑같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혹시나 단수 칠 때 초반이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반발을 할 수도 있어요. 따면 단수를 쳐서 패를 들어가야지 이게 강력한 응징이 되는데 지금은 초반이잖아요. 패감이 없습니다. 뭐 그렇다고 패감을 이렇게 예를 들자면 뭐 만든다. 일단 툭 따내는 순간에 빵 때림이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기서 이걸 제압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이거는 오히려 흑이 좀 재미없게 된 느낌도 없지 않아 좀 들어요. 그래서 이걸 붙이고 젖힐 때는 단수 치지 마시고 그냥 넣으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여기 넣는다고 해서 백이 이걸 찝을 이유는 없거든요. 이걸 찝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 쳐서 이거 끊으면 또 한번 돌파해서 이거 그냥 줘버리면 그만입니다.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이런 거 주는 거를 이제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서 혹시나 이런 식으로 막 지키는 것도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물론 지금 이렇게 지켜도 백이 이상한데 그냥 버리시면 속 편하다. 이거 버린 다음에 손 빼고 또 다른 데 큰 자리 가게 되면 백이 모양이 물론 좌악이 어느 정도 실리는 얻었지만 흑이 중앙을 너무 두텁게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는 백이 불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길 붙이는 게 일단 정답이고요. 젖힐 때 가만히 늘어서 밀면 한 칸 띄어서 두게 되면, 자, 실전 진행하고 봤을 때 흑이 한, 한 줄 더 밀, 좀 눌러 놓은 거죠. 실전은 어땠습니까? 이건 삼선으로 이렇게 눌러, 눌러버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눌렸는데 이것보다는 한 줄 더 눌러가는 것이 훨씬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혹가다 등장하는 이 빠지는, 빠지는 수의 응징은 이렇게 하시면 된다. 요 말씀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